태성아, 태성아, 대구에 국제개발협력센터 생긴 거 알아?
응? 아, 안 그래도 너가 어제 개소식에 가본다고 했잖아.
맞아, 대구광역시 계명대학교 그리고 코이카가 함께 협력했지. 그런데 너 코이카가 무슨 기관인지 알아?
흠, 뭔진 정확히 모르겠는데, 그냥 좋은 일 하는 봉사단체 그런 곳 아니야?
그것도 어느 정도 맞는데 사실 외교부 산하의 무상원조 기관이야.
응? 공공기관이라고? 굿네이버스랑 세이브 더 칠드런 같은 그런 봉사단체가 아니라?
한국전쟁 이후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엄청나게 가난한 국가 중 하나였어. 처음에는 복구조차 불가능할 것이라 생각했던 한국이 다시 도약할 수 있는 불씨를 마련해 준 것은 국제사회의 원조 덕분이었어. 시간이 지나고 나서 현재 대한민국은 경제, 사회, 문화 등의 다방면에서 엄청난 성장을 이루었어. 그러며 우리나라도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가 된 거야. 그중 무상 원조를 전담하는 기관이 바로 한국국제협력단, 즉 코이카인 거야. 코이카는 천구백구십일 년 설립 이래로 수많은 개발협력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. 베트남, 미얀마, 캄보디아 등의 동남아시아 국가부터 에티오피아, 우간다 등의 아프리카 국가까지 수많은 국가들과 함께 협력하고 있어. 또 우리나라 국민들에게도 개발인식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있어. 어때? 글로벌 사회적 가치를 실천하는 대한민국의 개발협력 대표기관인 코이카. 음, 아직 잘 모르겠다고? 괜찮아. 앞으로 고민보다 고랑 함께 같이 알아가면 되니까.